강아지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보호자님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죠. 오늘 영상을 통해 본인도 혹시 이런 행동을 강아지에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리루크 대표훈련사 이성용입니다. 강아지는 가족 구성원처럼 소중한 존재로 여겨지며 순수한 사랑과 기쁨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보호자가 자신도 모르게 강아지에게 해가 될 수 있는 행동을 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강아지를 진심으로 아끼는 마음을 바탕으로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을 짚어보고자 합니다. 강아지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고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루크 간식을 책임질 수 있는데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 좋지 않은 행동에 대해. 강아지에게 이런 행동 하시나요? 보호자로서 우리는 강아지에게 올바른 사랑과 보호를 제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강아지는 보호자만 기다리고 보호자만을 바라보니깐요. 몇몇 행동은 애정 표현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강아지에게 스트레스와 두려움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하게 쓰다듬거나 힘줘서 안는 것 등이 해당돼요. 오늘 영상을 통해 이같이 흔히 간과되는 실수들을 집중해서 봐주시고 강아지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주세요. 두 번째, 강아지와 서열 관계. 강아지 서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열을 잡겠다며 강아지에게 엄격한 태도나 과도한 압박을 했다면 정말 잘못하신 겁니다. 너무 엄격한 교육이나 과도한 교정은 강아지에게 큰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이것은 서열 문제가 아닌 보호자의 리더십 있는 행동으로 충분히 해결될 문제입니다. 보호자의 리더십은 평소 의미 없는 보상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료나 간식을 줄 때 앉아 혹은 기다려를 시킨 뒤에 급여를 하셔야 해요. 평소에 그냥 이뻐서 간식 주는 행동 자체는 리더십을 올리는 데 불필요한 행동입니다. 또 다양한 교육을 통한 간식 보상과 스킨십 보상은 자연스러운 명령 후 보상을 통해 리더십을 올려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요구적인 행동은 받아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압박으로 서열을 잡으려 하지 말고 보호자님의 리더십을 올려주세요. 세 번째, 낯선 강아지와 어울리게 하기. 애견 카페에 가본 적 있으세요? 무작정 강아지의 사회성을 위해 애견 카페를 가는 것은 정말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강아지 입장에서는 애견 카페는 정말 무질서한 곳입니다. 물론 성향이 맞는 강아지들끼리 만난다면 사회성도 길러지고 활동량도 풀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성향이 맞지 않는 강아지들이 만난다면 극심한 스트레스와 심하면 트라우마까지 생겨 오히려 사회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강아지는 냄새 맡는 걸 좋아하고 다른 강아지와 신나게 뛰어노는 편이 아니라면 보호자와 함께하는 산책을 훨씬 더 좋아할 겁니다. 낯선 강아지들과 억지로 인사시키려 하지 마세요. 냄새만으로도 충분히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고 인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매일 같은 코스의 산책. 산책 자주 하시나요? 그렇다고요? 그럼 다양한 코스로 산책을 나가주시나요? 산책 코스를 바꾸어가며 강아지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는 건 강아지 행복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매번 같은 코스의 산책도 다양한 냄새들이 있고 친숙한 친구들의 냄새도 항상 맡을 수 있어요. 이걸로도 강아지들은 상당히 만족을 할 겁니다. 하지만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냄새를 통해 자극을 주는 것 또한 색다른 행복감을 전해줄 수 있는 행동이에요. A코스는 우리 집 단지, B코스는 옆 동네 단지, C코스는 옆옆 동네 단지, 이런 식으로 일주일, 이주일 주기적으로 산책을 나가주신다면 강아지는 큰 행복감도 얻고 다양한 냄새와 환경을 통해 사회성도 길러질 겁니다. 다섯 번째, 치아 관리를 하지 않음. 하루에 양치 몇 번 해주세요? 저는 하루에 한 번 꼭 양치를 시켜주는데요. 솔직히 치약 묻히고 치카치카 해주고 치약 묻히고 치카치카 해주고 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강아지에게 치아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노견 시기에 들어갈수록 영양관리를 잘 해주셔야 하는데 치아 문제로 인해 식사량이 감소하거나 음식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심하면 어금니를 전부 발치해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평소에 치아 관리를 해주지 않는다면 강아지에게 불쾌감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고 때로는 불안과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하루에 일 분만 투자해서 강아지 양치 꼭 시켜주세요. 치약이랑 칫솔 분명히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여섯 번째, 과도한 흥분. 혹시 일부러 강아지 흥분시키는 분 계신가요? 강아지는 과도하게 흥분하게 되면 판단력이 저하되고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주변 환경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거나 보호자에게 돌변하여 입질을 보일 수도 있죠. 그리고 지속적인 흥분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흥분이 일어날 때 신체적인 반응과 함께 불안을 느낄 수 있으며 이는 강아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심장에 무리가 갈 수도 있어요. 따라서 강아지를 흥분시키는 것은 강아지의 안정과 행복을 위협할 수 있으며 가능하면 흥분을 최소화하고 안정된 상태를 평소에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흥분해 보인다면 이렇게 흥분도를 낮춰주세요. 강아지에게 손바닥을 보이며 반대로 서서 흥분도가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거나 아니면 아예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강아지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공간에 제한 두기. 집에서 강아지의 활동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강아지는 보통 넓은 공간에서 지내는 걸 선호합니다. 하지만 몇몇 보호자는 혹시나 강아지가 다칠까봐 또는 배변 실수를 보일까봐 또는 분리불안이 생길까봐 좁은 공간 안에 가둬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오히려 신경이 예민해지거나 분리불안 증상이 심해질 수도 있어요. 위 문제들 때문에 울타리나 좁은 공간에 강아지를 가두시는 분들은 이 영상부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집에서 강아지가 갇혀있지 않고 집안에서 자유롭게 활동한다면 강아지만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kennel이나 지붕이 있는 하우스를 설치해두면 좋고 위치는 보호자들이 제일 적게 돌아다니고 모서리 부분에 두는 것이 적당합니다. Kennel 구매가 고민이시라면 고정 댓글에 kennel 추천 영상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 그루밍 신경 써주기. 혹시 강아지 그루밍 해주시나요? 예전에는 많은 보호자들이 개인적으로 그루밍이나 미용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보호자님들은 집에서 셀프 미용도 하고 위생적인 부분에 관심이 아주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가요? 여기서 잘못 알고 계신 사실이 있는데 잦은 귀 청소는 강아지에게 좋지 않습니다. 귀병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면봉이나 거즈를 사용한다면 귀 내부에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집에서 하는 귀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소독약을 넣고 문질문질 후 강아지가 알아서 털어내도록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그루밍은 빗질, 발톱 관리, 눈물 관리 등 많은 부분이 있는데 발톱을 오랫동안 깎아주지 않는다면 강아지 관절에 영향을 주게 되고 이는 디스크나 슬개골에 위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빗질도 평소에 꾸준히 하지 않는다면 털이 엉킬 수 있고 이것은 피부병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빗질도 하루에 한 번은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만 견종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아홉 번째, 무시. 강아지가 정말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사회적인 동물인 강아지에게 오랫동안 무시하는 행동은 정말 큰 독이 될 수 있어요. 교육적으로 무관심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지속적인 무시는 강아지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며 불안과 고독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빗질을 해주며 피부 상태는 건강한지, 양치를 해주며 치석은 없는지, 변 상태는 평소에 어떤지 항상 관심을 갖고 관찰해 주시길 바랍니다. 평소 강아지와의 상호작용은 보호자와 큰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열 번째, 감각적 불편함. 강아지는 언제 불편함을 자주 느낄까요? 여러분의 강아지는 언제 불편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강아지가 특정한 물체나 환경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는 항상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재질의 옷이나 가방을 입는 것, 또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가 그러한 예입니다. 강아지의 반응을 관찰하여 평소와 행동이 다르고 불편해 보인다면 그에 맞는 대처를 해주셔야겠죠. 실내에서 옷을 입는 것도 강아지는 불편할 수 있어요. 영상 십 도 이상이라면 보통 강아지는 추위를 느끼지 않습니다. 답답해하거나 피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실내에서는 옷을 벗겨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 짧게 요약해 드릴게요. 첫 번째, 좋지 않은 행동에 대해 보호자로서 우리는 강아지에게 올바른 사랑과 보호를 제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강아지는 보호자만 기다리고 보호자만을 바라보니깐요. 두 번째, 강아지와 서열 관계. 서열을 잡겠다며 강아지에게 엄격한 태도나 과도한 압박을 했다면 정말 잘못하신 겁니다. 이것은 서열 문제가 아닌 보호자의 리더십 있는 행동으로 충분히 해결될 문제입니다. 세 번째, 낯선 강아지와 어울리게 하기. 무작정 강아지의 사회성을 위해 애견 카페를 가는 것은 정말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강아지 입장에서는 애견 카페는 정말 무질서한 곳이에요. 네 번째, 매일 같은 코스의 산책. 산책 코스를 바꾸어가며 강아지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는 건 강아지의 행복을 위해 정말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치아 관리를 하지 않음. 강아지에게 치아는 정말 중요해요. 노견 시기에 들어갈수록 영양관리를 정말 잘해줘야 되는데 치아 문제로 인해 식사량이 감소하거나 음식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과도한 흥분. 강아지가 과도하게 흥분하게 되면 판단력이 저하되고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흥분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일곱 번째, 공간에 제한 두기. 강아지는 보통 넓은 공간에서 지내는 걸 선호합니다. 혹시나 강아지가 다칠까봐 또는 배변 실수, 분리불안이 생길까봐 좁은 공간 안에 가둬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오히려 신경이 예민해질 수 있고 분리불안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그루밍 신경 써주기. 잦은 귀 청소는 강아지에게 좋지 않아요. 귀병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발톱을 오랫동안 깎아주지 않는다면 강아지 관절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빗질도 평소에 꾸준히 하지 않는다면 털이 엉킬 수 있고 이것은 피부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아홉 번째, 무시. 사회적인 동물인 강아지에게 오랜 시간 무시하는 행동은 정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감각적 불편함. 강아지가 특정한 물체나 환경에 대해 불편을 느끼는 경우는 항상 있습니다. 강아지의 반응을 관찰하여 평소와 행동이 다르고 불편해 보인다면 그에 맞는 대처를 해주세요. 이렇게 요약까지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반려견과 보호자 간의 적절한 상호작용에 대한 중요 정보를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반려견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보호자는 반드시 이러한 지침들을 숙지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사랑과 존중을 기반으로 한 관계는 결국 더 큰 기쁨과 만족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